신라의 토기가마는 고려청자로 넘어가는 기술적 발판을 마련했다. 청자가마는 통으로 된 구조는 거의 같다. 이 단순한 가마에서 어떻게 그런 최고도의 견고한 자기가 만들어졌는지 아직 그 비밀을 밝혀냈. 신라의 토기가마는 고려청자로 넘어가는 기술적 발판을 마련했다. 청자가마는 통으로 된 구조는 거의 같다. 이 단순한 가마에서 어떻게 그런 최고도의 견고한 자기가 만들어졌는지 아직 그 비밀을 밝혀내지 못했다. 분청사기가 등장하면서 가마의 길이는 삼십 미터까지 길어지고 불기둥이 생겼다. 불의 길이 달라졌다. 이때부터 창구멍의 흔적이 확인된다. 조선의 백자가마는 불기둥 대신 격벽이 들어서 불길을 밑으로 끌었다. 불이 자기에 닿아 열의 효율성이 높아졌다. 지금의 전통가마는 일본의 영향을 받은 망덩이 가마다.